안녕하세요. 외교부 월프렌즈 9기 서울 1팀의 워모다찌 이성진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PPT 화면으로 발표를 진행할 테니 화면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2018년 12월부터 2019년 10월까지 약 10개월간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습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하는 동안 외교부 호주 해외통신원으로 활동을 했고요. 저는 돈이 저의 워킹홀리데이 주 목적이기에 했던 일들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 발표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후에 기회가 된다면 차근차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준비 과정부터 일자리 구하기까지 발표를 준비했는데요. 시간이 약 10분 정도밖에 주어지지 않아서 최대한 중요한 내용만 간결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과정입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내용은 반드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혹시나 이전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최근부터 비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한 가지 더 생겼어요. 바로 통장에 호주 돈 500불 이상의 잔고가 있어야 하는 건데요. 한화로 치면 약 400만 원 정도예요. 신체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은 제한이 되어 있고 꼭 알아보셔야 하고요. 항공권 구입은 지역을 결정한 후에 아무리 자신이 1년이 계획이다 6개월이 계획이다 할지라도 호주에서 일어난 일들은 워낙 예측 불가능해서 편도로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초기 정착 과정이에요. 한국에서 환전은 약 1000불 정도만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현지에서 환전을 하는 것이 환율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초기 비용은 200에서 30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고, 도착 전에는 3, 4일 정도 호스텔이나 에어비앤비를 예약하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도착 후에는 핸드폰 개통과 못다한 환전들, 그리고 계좌까지 만든 다음 집을 inspection을 하면서 집을 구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때 집을 구할 때는 inspection, bond비, 미니멈 등등 필수 용어들을 반드시 숙지하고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 다음으로는 의식주인데요. 의식주는 간단하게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옷들을 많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으세요. 호주에 가시면 대부분의 옷들이 한국보다 싼 가격이며 일을 하러 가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옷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단 호주 스타일이기에 대부분 사이즈가 좀 크다는 점은 주의해 주셔야 돼요. 다음으로는 식이에요. 음식은 호주에 가면 고기를 정말 많이 드실 수 있으세요. 저는 정말 1일 1스테이크를 했는데요. 호주가 물가가 비싸다는 말은 외식을 했을 때만이에요. 마트에서 사서 조리를 한다면 저렴한 가격에 정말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드실 수 있으세요. 요리를 못 하셔도 고기와 야채만 사서 후라이팬에 구워 먹기만 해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항상 이렇게 서양식만 먹으면 한국 음식이 그리울 수도 있는데요. 한식도 정말 많고 가격도 호주 시급 대비 많이 비싸지는 않았어요. 국밥이 12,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다인종 국가답게 만약 도시에서 지내신다면 정말 다양한 나라들의 레스토랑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먹는 걱정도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는 주인데요. 집을 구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해요. 저는 집의 상태나 가격보다 같이 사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집이 아무리 좋아도 룸메이트가 나쁘고 같이 사는 사람들과 성격이 안 맞으면 정말 힘들기 때문에 반드시 집을 구할 때는 집에 어떤 분들이 사는지, 학생인지, 일을 하시는 분인지, 어디 나라 사람인지 그런 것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초반에는 거실에서 살았는데요. 사진 속 집이 거실에서 살았던 모습이에요. 모습은 초라해 보이지만 이후 방으로도 들어가고 혼자서 독실도 살고 했지만 저는 거실만큼 편했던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람들과도 잘 어울렸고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침대 바로 위에 에어컨이 있어서 저는 2층을 써서 여름에 에어컨 앞에서 정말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었답니다. 마지막으로는 일자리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자리는 오지잡과 한인잡을 크게 나눌 수 있어요. 오지잡의 장점으로는 시급이 높다는 점이 있지만 큰 단점으로 일하는 시간이 적어요. 한인잡은 장점으로는 한식을 먹을 수 있고 아무래도 영어를 덜 쓰니 마음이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데요. 단점으로는 시급이 낮고 여기에 호주인지 한국인지 가끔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 그 다음 오지잡과 한인잡에 대해서 선택을 했다면 또 알아둬야 할 지식은 tax job과 cash job인데요. Tax job은 합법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cash job은 불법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므로 무조건 tax job을 추천이 아니라 반드시 하셔야 돼요. Cash job을 하는 워홀분들도 정말 많지만 혹시라도 사고나 부당한 일을 당했을 경우 대처를 하실 수 없고 불이익을 오히려 더 당하실 수 있으세요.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고 최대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들만 뽑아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다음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뒤로는 간단히 여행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멜버른 공원 사진인데 쉬는 날이면 여기 앉아서 정말 여유를 즐기고 그런 호주인의 삶을 느끼는 곳이었어요. 여기는 멜버른의 대표 관광명소 그레이트 오션 로드예요. 저는 헬기 투어를 했는데 정말 여기는 꼭 가보셔야 하는 것 같아요. 시드니를 가시면 꼭 가셔야 할 블루 마운틴이에요. 이름 그대로 산이 녹색이 아니라 정말 파랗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여기는 그 유명한 골드코스트예요. 정말 바다가 이쁘더라고요. 여기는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2위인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를 경비행기 투어를 하면서 본 무지개인데요. 너무 이뻐서 한번 찍어봤어요. 시드니인데요. 구름이 너무 이뻐서 찍었어요. 호주는 구름들이 다 너무 이뻐요. 여기 시드니 랜드마크인 오페라하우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죽기 전 가봐야 할 곳 2위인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하트섬이에요. 이 외에도 다양한 activity들도 많이 했는데요. 한국에서 하지 못한 경험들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워킹홀리데이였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짧은 발표를 마쳤는데요. 마지막 저희 팀이 준비한 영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저희들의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리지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빨리 코로나19 사태가 종료되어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워모다찌는 캐나다, 호주, 일본, 대만에 다녀온 워킹홀리데이 경험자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